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삼, 이, 일.
마음이 좀 통하네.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내 옆에 있으면 지켜줄게.
바짝 태워주지. 적 저격수야, 머리 숙여.
아니야.
내가 원하.
궁극기 충전 중이야.
아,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다 넣었어, 다 넣어, 다 넣어.
날 막을 순 없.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바짝 태워주지.
앞으로 더 당길까? 다 보겠는데? 아, 나 힐
눈 크게 뜨고 잘 보라.
내가 직접 나서겠다.
안 뺐네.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불장난 좀 쳐볼까? 치유가 필요해.
이거 어디서 막아지지? 이거 여기서 막으면 되지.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아, 나 힐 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바짝 태워주지.
어딜 도망가, 이 새끼야.
내가 직접 나서겠다.
나 불 붙였어.
궁극기 충전 중이야.
어, 상대 자탄하면 그냥 밀리는데?
궁극기 충전 중이야.
상대 자탄했는데.
이거나 먹어라.
나이스. 나 망치를 좀만 할게. 아, 자리야 컷. 너도 컷. 아, 안 컷.
여긴 내게 맡겨.
자폭시권 준비 완료.
바짝 태워주지.
그래서 자탄 안 빠졌어.
궁극기 준비 완료.
내가 직접 나서겠다.
나 뺄게, 뺄게, 뺄게. 오른쪽으로. 끝났어? 아, 끝났다. 야, 라인 제압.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다 오겠다.
제가 왔어요.
나 불 붙였어.
다시 한번 싸워볼까?
얘가 막네.
바짝 태워주지.
어, 이거 뽕 아까
어떻게 써?
집어 자탄 안 썼죠?
남은 시간 육십 초.
디바 자탄이 아니라 자리야 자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이거 제 자탄 살짝 잘못 쓴 것 같은데?
남은 시간 삼십 초.
발키리가 거의 준비됐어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나한테 뭐야?
막상 가능. 우리 왜, 우리 발길이 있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가리켜줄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해본 적 있어?
우리 라인 살려, 우리 라인 살려, 우리 라인 살려.
남은 시간 십 초.
끼각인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두 명 누웠어.
추가 시간.
우리 컷.
장난 좀 쳐볼까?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나 힐 밴이다.
판도를 바꿔주지. 내가 직접 나서겠다.
여기로 집결하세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
아, 나 망치 한 번만 하면 죽냐.
남은 시간 십 초.
나이스.
아주 성질을 긁으려고 작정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이거나 먹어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아주 성질을 긁으려고 작정했고. 바짝 태워주지.
시간 딱 맞췄어.
뭐든 해봐. 전투는 계속됩니다.
두 명 동시 처치.
시간 딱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가관 정신 똑바로 잡아.
오, 사, 삼, 이, 일.
정신 똑바로 잡아. 정신 똑바로 잡아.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불장난 좀 쳐볼까?
거점 와요, 거점. 이거, 이거 거점 와요. 우리 여기, 여기까지 먹었다. 우리 자리 많이 먹어놨다.
다시 가볼까?
해야만 하는
이거나 먹어라.
아, 라인 힐, 상대 라인 힐 밴. 이거 라인 때리면 죽는다. 리컷. 라인 필, 라인 필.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야.
이거 망치 안 써도 밀지.
난 늘 이런 식으로 말.
영웅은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안 될 것 같은데, 상대?
죽지 않아. 대가를 치를 뿐.
아, 자리야 누워서.
느껴본 적 있어?
바짝 태워주지.
안 되면 내 탓인데.
싸워볼까?
도와주세요.
괜찮은데?
불장난 좀 쳐볼까? 나 불 붙였어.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
안녕하십니까? 궁극기 충전 중이야.
나이스, 뭐야.
시스템 정상 작동.
이거나 먹어라. 내가 직접 나서겠다.
이미팀 이거 삼 일, 아니, 아니다.
불장난 좀 쳐볼까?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어, 다들 뭐 하는 거야? 화물부터 움직이자고.
강화 중.
이거나 먹어라. 뭐? 뭐든 해봐.
여기로 집결하세요. 궁극기 준비 완료.
브레부터 볼래, 브레부터, 브레부터. 이렇게. 아, 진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바짝 태워주지.
대가를 치를 뿐.
우리 다시 싸워요.
아.
마음이 좀 통하네.
라인필, 상대 라인필. 아, 진짜. 아, 오늘 아다리 개안 맞아.
치유의 물결 반갑군요.
아야.
강화 중.
이거나 먹어라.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궁극기 준비됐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바짝 태워주지.
다 먹었다.
대가를 치를 뿐.
뭐든 해봐.
망치 온다, 망치 온다. 나 죽어.
이대로 갈 순 없지.
끼 모두 모여.
다들 뭐 하는 거야? 화물을 옮겨야 할 거 아니야. 어떻게 싸? 불장난 좀 쳐볼까?
어?
지원이 필요. 싹 다 쓸어버리자.
화물이 왜 멈췄지?
궁극기가 준비됐어. 기대해. 내가 직접 나서겠다.
알겠습니다.
뭐든 해봐.
맞아, 앞으로, 앞으로 좀 당길게. 아, 올라가는데 미안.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아, 나이스. 준비 잡아, 준비 잡아.
적을 쫓아주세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직 다
자리야 컷.
남은 시간 육십 초.
라인 눕혔어.
시간
준비 라, 준비 라한테, 라한테 좀. 준비님 빨리, 빨리 잡아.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루시까지 빨리.
승리.
메르시 부활 잘 쓴다잉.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처치.